영생하게 하심을 믿습니다. 이 땅에 남겨진 유가족들은 비록 육신의 헤어짐이 너무나도 슬프고 애통한 마음을 가눌 길이 없습니다. 주님만을 의지하오니 주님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고 김은정 집사님은 이 땅에 믿음의 아들, 딸들을 남겨놓았음에 믿음의 아들, 딸들이 어머니의 신앙을 본받아 집사님이 이루지 못한 일들을 이루게 하시고 믿음의 가문, 구원의 가문으로 삼아 주시옵소서. 장례 처음부터 함께 하시던 하나님, 이제 빈소에서 치르는 마지막 장례의 절차인 발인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 모든 장례의 절차를 지켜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는 순복음 초대교회 백요셉 담임 목사님께 성령의 권능으로 힘입어 주시고 담임 목사님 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유가족들과 여기 모인 모든 사람들에게 위로의 말씀, 생명의 말씀, 구원의 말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명의 소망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부터 사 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합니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니라.
하나님이 계시는 천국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아, 천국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놓고 있습니다. 오늘날 이 땅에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은 천국에 대해서 궁금해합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도 천국에 대해서 궁금하고 예수를 믿지 않는 불신자들도 그러면 천국에 대해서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아마도 여기 아예 여기 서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과 유가족들도 동일하게 정말 천국이 있는가, 천국이 없는가, 천국에 대해서 궁금해합니다. 저 또한 동일하게 천국에 대해서 궁금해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천국은 하나님이 계시는 곳입니다. 그리고 그곳은 예수를 믿다가 죽은 사람들이 사는 곳이 천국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천국이 어떤 것인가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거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본문 삼 절의 말씀을 보시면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여기서 보좌는 하나님이 앉아 계시는 옥상을 말하는 겁니다. 근데 그곳에서 그곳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하나님의 장막이, 하나님의 집이, 하나님의 천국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여기서 사람들이란 것은 하나님의 자녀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다가 예수를 믿다가 죽은 하나님이 자녀들이 있는 그곳에 하나님과 함께 산다고 말씀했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려니. 우리 소망이 뭐지요? 예수 믿는 사람의 소망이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
아멘.
근데 죽고 난 다음에 하나님과 함께 있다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아멘.
천국은 하나님이 계시는 곳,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들과 함께 사는 곳, 바로 그것이 천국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 천국은 누가 들어, 누가 들어가는 것입니까? 그것은 예수를 믿다가 죽은 자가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천국인 것입니다.
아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래야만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겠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또 어저께 전한 말씀에 의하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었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다고 말씀했습니다.
아멘.
우리 고 김은정 집사님, 이 시신 앞에서, 이 발인 예배 앞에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느끼십니까? 무엇을 깨달으십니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사실은 우리가 언젠가는 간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이 생각해 천만 년 사는 게 아닙니다. 성경은 인간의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잠시 있다가 잠시 보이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풀과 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어느 사이에 금방 내가 나이가 늙고 이제 죽음을 기다리는 사람도 많이 있으며 또 그렇지 않고 젊은 사람도 여러분 한순간 보였다는 안개같이 사라지고 더 나아가서 풀처럼 시들고 꽃처럼 떨어지는 게 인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렇게 살다가면 얼마나 허무합니까? 그런데 예수를 믿었기에, 예수를 믿었기에
아멘.
우리 남편이 슬퍼하는 것처럼 자녀가 슬퍼하는 것처럼 어떻게 의미에서 본다면 우리보다 빨리 갔지만은 우리 고 김은정 집사님은 우리보다 행복한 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이 땅은 고해 같은 세상이에요.
욥이 고백한 것처럼 세상 사는 그림자와 같다고 얘기하였습니다. 우리는 땀을 흘려서 먹고 살고 살아있는 동안 고통 속에 살아가는 겁니다. 근데 저 천국은 안식하는 곳입니다.
아멘.
누가 불쌍하냐고요? 여러분, 여러분 보기에는 누가 불쌍한 것 같습니까? 여러분, 김은정 우리 집사님은 편안하게 천국에서 지금 현재 안식을 누리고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동일하게 우리도 동일하게 언젠가는 가야 됩니다. 오늘같이 내일같이 언제 갈지를 모르는 게 인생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도 언젠가는 간다는 사실.
아멘.
어디로 갑니까? 천국으로 간다는 겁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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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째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첫째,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여러분 아다시피 이 세상은 눈물이 있습니다. 슬픔도 있습니다. 그리고 울부짖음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픔이 있습니다. 그리고 죽음도 있습니다. 제가 고 김은정 집사님 마지막 본 곳은 교회에서.